청약 당첨되셔도 자금 마련이 막막하시죠? 입주 자금까지 마련해주는 청약통장이 나왔습니다. 기존의 청약통장이 비현실적인 부분들이 너무 많았잖아요. 그래서인지 정부에서 해를 거듭할수록 개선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정부에서 엄청난 청약통장을 내세웠는데요. 바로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입니다. 기존의 청년우대형 통장보다 훨씬 개선된 모습이 많아서 제 속이 뻥 뚫리더라고요. 기존의 청년우대형 청약통장은 일반 청약통장보다 훨씬 높은 금리로 사 점 삼 퍼센트였죠. 청약, 소득공제 기능은 그대로 하면서 저축성을 높인 통장이었습니다. 근데 비판의 목소리도 많았는데요. 연소득 삼천육백 이하인 사람만 가입할 수 있어서 너무 비현실적이었죠. 그리고 막상 우리는 청약에 당첨돼도 어? 나 어떡하지? 나 돈 없는데? 나 대출 나오나? 이런 자금 마련 부분도 막막했잖아요. 근데 올해 출시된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은 무려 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나 되고 기존에 너무 비현실적이었던 연소득 부분도 오천만 원으로 상향됐습니다. 그리고 이 통장을 가지고 청약을 당첨되신 분들은요, 분양가 기준 무려 팔십 퍼센트나 대출이 나온다니까요. 자금 마련 부분까지 해결해줘서 입주까지 책임진다는 겁니다. 자, 그럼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에 대한 스펙을 알아보시고 가입 조건을 알아보실게요. 이자율이 사 점 오 퍼센트인데요. 무려 기존 청약통장 대비 일 점 칠 퍼센트나 더 좋은 겁니다. 저축통장으로서의 기능을 톡톡히 하고요. 소득 기준은 오천만 원입니다. 기존 청년우대형 청약통장이 삼천육백이었던 거에 비하면 훨씬 좋아졌고 납입금액의 사십 퍼센트까지 소득공제가 되는데요. 단 여기서 월 소득액이 칠천만 원 이하일 때만 사십 퍼센트 소득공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정말 매력적인 이 통장을 가지고 계셨다가 청약에 당첨이 되시는 경우에는 청년주택드림 대출이 나오는데요. 청약이 당첨이 돼도 입주 자금까지 마련해주는 청약통장이라니 진짜 우리가 조건이 된다면 꼭 들어야겠죠? 최저 이자율 이 점 이 퍼센트로 최장 사십 년 이용할 수 있어요. 정부 지원 대출에 버금가는 수준이고요. 또한 결혼, 출산, 다자녀에 해당된다면 추가로 금리를 낮출 수 있어요. 출산 시에는 무려 영 점 오 퍼센트, 다자녀는 영 점 이 퍼센트, 결혼 시에는 영 점 일 퍼센트, 대출 금리를 최대 일 점 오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 대출 디에스알 규제도 안 받는다고 해요. 디에스알이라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저 멘토리라는 사람이 버는 것 대비 대출을 너무 많이 갖고 있는 건 아닌지 요거를 대조하는 건데요. 대부분 대출을 많이 받고 싶어도 디에스알 때문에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이 청년주택드림 연계 대출은 디에스알을 따지지 않고 팔십 퍼센트까지 지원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평상시 받을 수 있는 대출 대비 최대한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다만 정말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요. 대출을 해주는 거는 너무너무 고마운데 대출을 해주는 대상이 되는 아파트의 분양가가 육억 원 이하여야 돼요. 그리고 전용면적 팔 호 이하여야 합니다. 서울시에서는 사실 육억 원 이하의 분양가는 찾기 힘들죠. 수도권이라면 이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외의 대출 조건은 만 삼십구 세 이하 무주택자여야 하고요. 소득 조건은 미혼은 칠천, 결혼한 부부는 합산소득 일억 미만이어야 합니다. 가입 기간은 일 년 이상, 납입액 천만 원 이상입니다. 가입 방법은요, 농협, 우리 기업 등등 여러 일 금융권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거래 은행에서 이용하시면 되시겠죠? 그리고 기존 청년우대형 청약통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따로 신청을 하지 않으셔도 자동으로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으로 전환이 되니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청약통장이 없거나 기존의 일반 청약통장이신 분들 중에서 조건이 되신 분들은 은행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주택드림 청약통장을 만드셔야 합니다. 이외에도 올해 청약통장의 기능을 강화하겠다는 정부의 방침 몇 가지를 더 알려드릴게요. 작년에 발표된 자료로 올해부터 순차적으로 지금 적용이 될 것 같은데요. 기존에는 청약통장 가점을 계산할 때 개인별로 산정됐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배우자 통장 보유 기간의 이분의 일을 합산해준다고 합니다. 단 최대 삼 점까지만요. 만약 본인이 오 년, 배우자가 사 년 보유했으면 기존에는 본인 오 년에 대한 점수인 칠 점만 인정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배우자 육 점 중 이분의 일이 삼 점이 인정이 돼서 총 십 점의 보유기간 점수를 인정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뭐가 바뀐 거냐면요. 보통 세대당 청약통장을 한 개 가지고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부부 중 한 분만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앞으로는 일 세대여도 무조건 청약통장 두 개 가지고 있는 게 유리한 거죠. 단 십오 년은 이미 채웠으면 의미 없는 거고요. 그리고 가점제에서 동점자가 발생하면 현행은 추첨을 해서 당첨자를 발표했는데요. 앞으로는 통장 가입 기간이 오래된 사람을 뽑아서 선정한다고 합니다. 가점제는 동점자가 정말 많아요. 최대 팔십사 점이니 그 사이에서 수십 명의 동점자가 나온다 합니다. 이제는 추첨이 아닌 통장 가입 기간으로 뽑는다니까 무조건 일찍 가입하셔야겠죠? 미성년자 때부터 가입하는 게 좋겠죠. 기존에는 미성년자가 청약통장에 가입한 기간이 얼마나 됐든 한 살 때부터 가입한 사람도 열일곱 살부터 가입한 사람도 최대 이 년 인정되었습니다. 세 살 때부터 열여덟 살까지 가입을 했어도 이 년밖에 인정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미성년자 청약통장 가입기간 인정기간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이 년에서 최대 오 년으로요. 열일곱 살 때 딱 청약통장을 가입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었는데 이제 열네 살에 우리 아이의 청약통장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효율적인 가입 기간입니다. 열네 살 생일이 지나고 가입을 하면 스물아홉 살이 된 자녀는 청약 기간 만점인 십칠 점을 꽉 채울 수 있어요. 정말 아기한테 뭐라도 해주고 싶다고 아기 태어나자마자 청약통장 만들어주시는 분들 많으신데 인정기간은 현재 십칠 세부터이니까요. 그 전에는 차라리 이티에프 같은 주식을 들어주시는 게 나으실 것 같고요. 청약통장은 인정되는 나이부터 드시는 게 맞습니다. 어쨌든 돈이 묶이는 거니까요. 자, 그리고 우리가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을 가입 못하시는 분들은 일반 청약통장을 계속 드셔야겠죠. 다만 청약통장 하면 납입금액을 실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여러분, 일반 주택 청약통장에 얼마를 넣는 것이 가장 효율적일까요? 전문가들은 세 가지 금액만이 극효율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만 원, 십만 원, 이십만 원입니다. 그 외에 삼만 원이라든지 십오만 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비효율적으로 청약통장에 돈을 넣고 계시는 거예요. 사실 청약통장은 저축통장으로서 기능도 하고 세액공제도 되지만 어찌됐든 돈이 묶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일 효율적인 금액으로 내 상황에 맞춰서 돈을 넣는 게 맞습니다. 첫 번째로 청약통장에 월 이만 원씩 저축하셔야 되는 분들은요, 민영주택 청약만 노리시는 분들입니다. 더샵, 자이 요런 곳들 말이죠. 국민주택은 에스에이치, 엘에이치 같은 곳입니다. 내가 에스에이치, 엘에이치 청약에는 관심 없다면 한 달에 이만 원만 넣어도 되는 거예요. 민영주택은 청약 자격이 가입기간이 일 년이 넘고 청약 기준 금액을 납입한 자입니다. 이때 기준이 되는 금액은 지역마다 차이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팔 호 제곱미터에 서울이나 부산 지역을 청약하시는 경우에는요, 기준 금액이 삼백만 원 있어야 합니다. 지역과 평형에 대한 기준은 아래 표를 참고해주세요. 청약통장에 월 십만 원 납입하셔야 되는 분들은요, 내가 민영주택뿐만 아니라 국민주택 청약도 노리겠다 하시는 경우입니다. 우리가 보통 청약통장 얼마 넣지 하시면은 그냥 십만 원 넣으라고 십만 원이라는 금액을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 국민주택도 민영주택도 다 넣을 수 있는 십만 원을 넣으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더 큰 폭으로 소득공제 받을 수 있다는 이점도 있죠. 국민주택은 자격이 약정 납입일에 십이 회 이상 납입한 자입니다. 이때 전용 면적이 사십 제곱미터 이하인 경우는 가입 기간을 중요한 사항으로 보지만 전용 면적이 사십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는 납입 금액을 또 중요한 요소로 봐요. 이때 국민주택 청약의 경우는 일 회당 납입 시 인정되는 금액이 십만 원이기 때문에 최대 금액이 십만 원을 매달 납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청약통장을 월 이십만 원 납입하실 분들은요, 소득공제를 최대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십만 원을 넣으시면 됩니다. 월 이십만 원을 일 년에 넣으시면요, 소득공제를 구십육만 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 소득공제지 세액공제가 아닙니다. 연간 한도 이백사십만 원 납입분의 사십 퍼센트가 인정이 되어서 최대 구십육만 원입니다. 따라서 청약과 소득공제 기능을 최대로 누리시면서 월 납입금액에 내가 또 여유가 있다 하시면은 이십만 원 넣는 것도 좋은 선택이시겠죠? 청약이 예전 같지 않다라는 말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청약은 아직까지는 로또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내가 청약에 당첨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정부에서 청약 통장에 대한 기능을 계속 강화하고 있죠. 우리는 그것을 계속 캐치업해 나가면서 내 집 마련에 가까워지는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